아름다운 숲마을. 숲마을에 가서 놀이를 하자. 무슨 놀이 할까? 동작놀이 하자. 망치질을 하자. 뚝딱 뚝딱. 톱질을 하자. 쓱싹 쓱싹. 방귀를 뀌자.
안녕하세요. 애벌레티비의 돌멩이.
깐족입니다.
버섯을 따자.
오늘 활동은 우리 무무의 아빠가 나무꾼이라고 했지요.
똥버섯!
요즘 말로는 나무사업가라고 해요. 나무사업가 인형, 여기 보시면 나와 있는 네 종류의 나무사업가 인형이 있는데요.
숲마을에 가서 놀이를 하자. 무슨 놀이 할까?
이 나무 사업가 인형을 만들고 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작놀이 하자. 망치질을 하자. 뚝딱 뚝딱. 톱질을 하자. 쓱싹 방귀를 뀌자. 뿡뿡뿡뿡. 춤을 추자.
오늘의 이야기는 무무와 아빠가 숲으로 나무를 베러 간대요.
덩실덩실. 버섯을 따자. 맛있다!
나무를 베러 간다고? 뭘로 베?
지난 겨울 처음으로 나무를 베는 날이었어요. 무무는 마을 사람과 함께 나무를 베러 숲으로 갔어요. 숲마을에서 제일 힘이 센 나무꾼이 도끼를 들고 나무 앞에 서서 큰 소리로 말했어요.
자, 이제 자릅니다.
아빠, 왜 힘들게 도끼로 나무를 잘라요?
새해 처음 자르는 나무는 정성을 다해 옛날처럼 도끼로 자른단다.
이번에는 나무사업가 인형 만드는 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형을 준비해 주시고요. 어, 깐죽아, 이게 뭐가 달라요?
응?
인형에 뭐가 없는 것 같아요?
모자.
아, 모자! 오, 숲모자를 양면 테이프나 풀을 이용해서 붙여주시고요. 그리고 얼굴에는 뭐가 없을까요?
응? 입이 없다.
네, 입과 코가 없어요. 아이들과 함께 꾸며주시고 여기 있는 신발을 이렇게 발 자리에 꽂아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는 짜잔! 완성된 인형이 여기 있습니다.
아름다운 숲마을. 숲마을에 가서 놀이를 하자. 무슨 놀이 할까? 동작놀이 하자.
응.
숲마을에 가서
네.
우리 저기 나무 하러 갈까요?
놀이를 하자.
어디로 갈까?
저쪽 산 너머에 나무 뗄, 나무가 아주 많대요. 우리 옆마을에서 가구를 만들어 달라고 주문이 들어왔네. 그 나무가 필요해.
어? 그럼 나무 하러 가야겠다.
네, 가보자.
이 나무부터 해야지.
어, 안 돼요, 안 돼요.
왜 안 돼?
이 나무는 어린 나무잖아요.
응?
우리는 필요한 나무만 벨 거예요. 우리 다른 나무 찾아볼까요?
그럼 이 나무 가러 가야지.
네, 어, 이 나무, 우와, 우와. 자, 어, 이제 우리 저기 나무 쌓여 있는 곳까지 함께 옮겨봐요.
나무로 옮기러 가자.
네, 어떻게 옮길까요? 우리 함께 옮겨볼까요? 자,
혼자 들면 무거우니까
네, 많이 꽂아야지.
그만 꽂아.
출발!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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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출발! 다 왔다.
우와. 오늘 활동은 나무사업가 인형을 만들고 나무사업가 인형으로 놀이를 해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아이들과 실제 숲에 나가서 나무사업가 인형으로 나무가지도 주워보고 여러 가지 도끼질도 해보면서 재미있는 놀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나무사업가, 노-, 나무사업가 인형으로 더 재미있는 놀이가 기다리고 있으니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숲마을에 가서 놀이를 하자. 무슨 놀이 할까? 동작놀이 하자.